예, 안녕하세요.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 아, 오늘은 고추밭에 한번 나왔습니다. 얘는 관행농업 하는 고추밭이고요. 어머님이 고추 농사를 짓는데, 예, 지, 이 고추가 지금은 이렇게 뭐 초록색을 띠고 이렇게 괜찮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사월 말일날 고추를 정식을 했습니다. 사월 말일날 고추를 정식을 했는데 심고 나서 한 십 일, 십삼 일인가 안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오월 십삼 일인가 십이 일인가 올라왔더니 굉장한 냉해피해를 입어가지고, 예, 지금 보시면은, 예, 표시나죠. 냉해피해가 굉장히 심하게 입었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십삼 일날 오후에 어, 엽면 시비 한번 하고, 그리고 일주일 있다가 또 엽면 시비를 한번 했습니다. 뭘 엽면 시비 했냐면은 다른 건 아니고 그 농업바이오에서 나왔는 그 모두싹 사종, 사종 영양제인가 뭐 있습니다. 사종 복합 영양제. 예, 그거 한 통 사가지고 와가지고 오월 십이일인가 십삼 일인가 한번 살, 그 엽면 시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 또 엽면 시비를 한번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지금은 많이 극복되었습니다. 예. 이 고추를 진짜 모종 좋은 걸 사다 심었거든요. 남들이 뭐 다 가져가니까 저는 원래 오월 팔일쯤에 정식을 하려고 생각했는데, 아니 다른 분들은 <laughs> 사월 이십일 넘어가니까 막 이제 모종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 저도 주문해 놨는 모종이 없어질까 봐 <laughs> 사월 말일날 휴일날이었나 뭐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시, 심었습니다. 아, 원래 전국적으로 냉해가 상당히 심했는데, 예, 그래도 다행히 지금 그 두 번 엽면 시비하고 오늘 아침에 또 엽면 시비를 한번 더 했습니다. 세 번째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밑에 방아다리 밑에, 여기가 방아다리죠. 방아다리 밑에, 예, 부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작년에는 제가 이걸 다 따줘 봤는데 원래는 그냥 키워도 될 것 같아요. 이게 키우면은 전부 다 열매 다 열립니다. 예, 그리고 벌레 채생기가 되면은, 예, 고추가 농약을 안 치게 되면은 고추 벌레 다 먹어 가지고 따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밑에 이거 개순 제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다 키워 가지고 열매를 한꺼번에 일찍 수확을 한번 하고, 예, 그 벌레 채생기 오면은 농약 안 치고 그냥, 예, 끝내려고, 농사를 끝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제가 그 엽면살포 했는 그거는 영양제 성분이 있고 거기다 황이 조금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일반 농약하고는 틀리고 그거는 유기농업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농약, 농약 대체제입니다. 예, 지금 보면은 지금 생육 상태가 괜찮죠. 지금 이런 거 보면은 예, 굉장히 좋은 고추 모종을 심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냉해 피해가 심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여기 올라오는 요것들이 나중에 다 자라가지고 열매를 다 맺을 거예요. 예, 원래는 그렇게 한번 키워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부추 제거, 개순 제거하는 것도 일이고, 예, 위에 부분만 뭐 잘 닮아 된다 하지만은 농약을 안 치면은 늦게까지 그렇게 고추를 딸 수가 없어요. 농약을 엄청 쳐야 되니까 차라리 막 이 밑에 있는 부, 그 개순들을 다 키워 가지고 한꺼번에 어, 많은 고추를 확 수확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엔 그냥 농사를 접어버려야 돼. 고추 농사를 늦게까지 막 따는 게 아니고 원래 그렇게 농사를 한번 지어보려고 생각하고 지금 개순 제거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완전히 극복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예, 냉해 피해는 원래 전국적으로 고추 농사 하시는 분들이 참 피해가 심할 텐데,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엽면시비 두 번 살포하고 어느 정도 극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쪽 보시면은 완전히 죽은 것도 있어요. 한, 한두 주는 죽었는데 이 냉해 피해를 입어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몇몇 고추나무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나머지는 대체적으로 극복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